하셨습니다. 그러나 어, 우리 국민의힘 의원들이 해제 요구에 모두 참여하지 못했다고 해서 해제 요구에 반대한 것도 아니었습니다. 저희 그날 국민의힘 대부분의 의원들은, 민주당 의원님들은 어떻게 일찍 그렇게 국회 본회의장에 들어오셨는지 모르겠지만 저희들은 부랴부랴 국회 본회의, 국회 경내로 들어오려고 했을 때 이미 민주당 지지자들로 국회가 모두 포위되었습니다.
의원님들, 동료 의원 질의에 좀
일부 의원들은 국회 본 경내로 들어가려다가 민주당 지지자들로부터 심한 말을 듣고 우리 모두 당사로 복귀해서 해제 요구를
시간 좀 중단해요. 예? 자,
해서 저희가 당사에 있었지만 똑같은 의미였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시간 스톱하라고. 오늘 자,
저는 이제는 좀 들으세요. 민주당 의원님들 들으세요.
자.